깨끗하고 청정한 자연 환경을 그대로 간직한 자연의 풍성함을 담고 있는 고장 충북 음성군. 그 속에서 우수한 품질의 농특산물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직접 만나보실까요? 다올찬 쌀. 비옥한 토질과 풍부한 수원을 바탕으로 엄격한 품질 관리 속에서 오에서 십 도로 저온 저장하여 영양이 살아있는 쌀. 햇살의 복숭아. 당도가 높고 과즙이 많으며 과육이 부드러워 전국 제일의 품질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청결 고추. 충분한 일조량, 밤낮의 적정한 일교차 등으로 매운맛과 향기가 강한 음성군 대표작물. 음성 인삼. 천혜적인 기후 조건에서 생산되어 인삼의 주요 성분인 사포닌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뛰어난 당도와 아삭한 육질의 다올찬 수박. 특유의 선명한 색상이 특징인 음성 화훼가 있으며 이 외에도 사과, 한우, 들깨와 기타 다양한 농특산물이 음성군 곳곳에서 농민의 땀과 정성으로 생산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음성 명작을 구입해 볼까요? 먼저 음성군 각 지역 농협 하나로마트의 로컬푸드에서 다양한 작물들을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음성군의 자랑, 청결고추는 직거래 장터도 있네요. 그리고 오일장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또한 음성장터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원하는 농산물을 골라 결제하면 택배로 집에서 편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명품 작물을 만날 수 있는 축제가 있는데요. 청결 고추축제, 음성 인삼축제, 음성군 꽃잔치를 하나로 통합하여 음성군 농산물의 생산과 유통, 그리고 소비의 새로운 도약으로 나아가는 음성명작 페스티벌입니다. 올해 축제는 아쉽게도 취소가 되었지만 내년에는 꼭 풍성한 축제로 만나길 기대해 봅니다.